아, 이거? 오오오. 어이 어이 어이. <laughs> 자, 이거 너무 불안해. 아이고, 아이고. 어, 아 근데 진짜 잘한다. 아, 지금 김 막.
안 나는 거 확실하다. 이상하다.
<laughs>
아, 안 했잖아요.
아, 저희 그렇게 그 은비님이 맨날 그 자신 있다고 했던 서핑.
<laughs> 서핑!
예.
자신 있다고는 안 했어요. 해보고 싶다, 해본 적이 있다라고만 했.
아, 인정. 바다에서 하고 싶었는데.
아, 바다는 좀, 왜냐면 이거 해야 되잖아요. 저 이거 못해요.
그죠? 아, 그건 안 돼요?
엄청 힘들어요.
아, 오케이.
다음날 제 여기 다 알배기고 난리도 아니에요.
<laughs> 지금 날씨도 좀 춥고 하니까.
맞아요.
예.
추워서 실내 서핑장으로 왔습니다.
예. 오.
저 이거 서핑 한 삼 년 만에 하나?
또 밑밥.
아, 진짜로.
이 밑밥 여왕이구만.
제가 한 스물둘, 셋 때 한 두세 번 정도 딱 서핑을 배우러 간 적이 있어요.
네. 네.
근데 돈도 많이 들지 시간이랑 차가 없어가지고.
그 얘기 했던 거 기억나요.
네, 그래가지고 그때 즐기고 싶었지만 아씨, 나 돈도 못 버는데 서핑은 좀 무리다 싶어가지고 많이 못했던 기억은 있지만 그때 느낌을 살려서 좀.
음. 알겠습니다.
아, 어, 근데 나는 진짜 쓸데기 없는데 돈이 쓰고 싶은 게 보트가 사고 싶어.
아, 이거, 이거?
진짜 쓸데기 없지만 내가 뭐 일 년에 한 번 타러 갈까 말까지만 그냥 해보고 싶어요.
어, 아, 근데 좀 멋있게 생기긴 했다.
그쵸?
저게 딱 은비님 스타일 아니에요?
아, 근데 실제로 저거 타요. 저거 이렇게 누워 엎드려서 타요.
아, 그래요? 아, 오.
그래서 판 넓대, 넓게 될걸요? 하는 걸 봤어요.
이제 한번 해보긴 해봤나 보네.
아씨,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?
<laughs> 살짝?
그리고 이걸로 중심 잡기 연습.
아, 이거? 오오오. 어이, 어이, 어이. <laughs> 자, 이거 너무 불안해. 아니, 왜 이렇게 무대, 무대뽀로 그냥 하는, 오.
아니, 아니. 뭐?
오이, 오이, 오이.
자.
타임, 타임. 타임, 이거 이따가 강사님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. 원래 진짜 이걸로 감 잡는단 말이야.
그거, 그거 아세요? 구혜선님 그 스키 타는 거? <laughs> 그거랑 똑같은 그냥.
아이고.
뭔가 포즈, 포즈는 되게 어색한데 잘 서 있네요. 신기하네. <laughs> 조금 쉬다가, 네, 옷 갈아입고 한번 가봅시다, 오늘.
이제 옷 갈아입고 가야죠. 오케이, 좋아요. 옷 갈아입고 올게요.
네? 좋습니다.
Let's go.
고. 따라라라따, 오.
딱히 뭐 별건 없지만.
<laughs>
지금 왜 이렇게 나 찝찝한 기분이 들지?
한번 가봅시다, 오늘.
오케이, 좋아요. 옷 갈아입고 올게요.
네? 좋습니다.
Let's go.
고.
왠지 모르게 따뜻하고 찝찝한 기분.
<laughs> 와. 오, 대박이다.
너무 오랜만이야! 근데 그거 알아요? 이거 인도 인공파도라 개 아픈 거?
안 돼.
일단 안전수칙 말씀드리면 이 안쪽은 모든 곳이 미끄러워요.
네. 네.
그래서 무조건 걸어 다니셔야 되고요.
네.
네, 타다가 넘어지게 되면 위로 휩쓸려서 올라갈 거예요. 그때는 왼쪽 벽에 붙어서 앉아서 미끄럼틀 타보시면 되는 겁니다.
저 처음에 갔던 데는 이렇게 손 깍지 끼고 앉아보래요.
네. 네.
힘 푸세요 하더니 이거 이렇게 밀어버린 거예요, 진짜로.
<laughs>
물 풀겠습니다.
예?
우와.
해요.
어, 대박이다.
다리 펼게요.
와.
네, 밑으로 올라갈게요.
으! 어이구야. <laughs> 으이.
진짜.
<laughs> 와, 짱이다.
이쪽으로
이거 좀 찍어주세요.
<laughs> 나도.
오, 좀 짰대요. <laughs> 좀 짰대요.
<laughs>
보드 가운데를 기준으로 왼발 올리고 오른발을 끝에 맞춰주시면 되는데, 그리고 무게중심은 무조건 왼발에 있어야 돼요. 앞으로 갈 때 허리를 숙이시거나 뒤로 갈 때 허리를 뒤로 숙이시면 안 돼요.
어. 오. 오. 오, 아이고.
제가 로프를 두 개를 드릴 거예요. 손잡이가 달려있는 로프는 오른손에 잡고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 나머지 로프는 왼손에 잡아주시면 돼요.
나이스. <laughs> 오. 뭐야? 어. <laughs> 대박, 대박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잘 타요?
잘하죠?
너무 잘하는데?
나 잘한다니까?
아니야, 치어리더 출신 다르네. <laughs> 허세가 아니었네. 우와! 아. 요.
저 커피 안 가죠?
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귀가, 귀가 안 들리는데?
어, 아 근데 진짜 잘한다. 아, 지금 김 막.
커피 안 나는 거 확실하죠?
아, 나나?
이상하다? 아, 아, 커피 나는데 왜 냄새가 나는 것 같아? 커피 냄새가.
<laughs>
하시는데 힘이 조금 빠지신 것 같아요.
연속해서 해가지고 좀 쉬었다가 하시죠.
빠져서 힘 빠진 것 같아요.
네.
아이고. <laughs> 힘 다 빠졌다.
물이랑 안 친해가지고.
<laughs> 녹초가 됐구먼.
헐, 기대돼.
<laughs> 와.
와!
와.
멋있다! 봐봐요, 남자도 저렇게 일인다니까.
오, 와, 대박이다. 오. <laughs> 와. 대박. 와. 와.
한 바퀴 도시는 거.
예? 어떤 거요?
오.
이건 쉬워요.
아, 어, 엎드려서 타는 건가?
네, 그렇다는 거.
오. 아이고. <laughs> 어이구. 우!
아, 좋아요, 위로.
오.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냐? 아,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!
끝. <laughs>
와! 아, 이거 민성님도 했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, 아, 나 그게 너무 아쉽다.
까비. 아, 민서님도 이 교통사고 난 기분을 느껴봐야 된다고요.
잠깐만.
제가 항상 영상에서 당하는 입장인가요?
아, 그러려고 고용되신 거 아니셨나요?
그러니까 언젠간 죽어야 끝나는 이제
아, 그런가?
어, 어디 하나 불구가 돼야 끝나는 은비 채널.
<laughs> 은비 채널. <laughs> 조만간이긴 해.
아, 일단 씻고 올 테니까 그럼 뭐, 뭐.
네. 네, 다녀오십시오.
네, 편히 쉬고 계세요.
네. 물에 빠진 쥐다.
너무 힘들어요.
여배우 같아, 여배우.
어딜 왔어? 아,
<laughs> 힘 빠질만 했다.
진짜로.
네, 한 삼십 분을 그 기마자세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.
제가 교통사고 한 번 더 난 것 같아요.
<laughs> 오늘은 편안하게 진짜 질, 재밌게 타는 거?
진짜 진지하게 했는데 나는.
어, 그냥 힐링, 브이로그.
이게 힐링 브이로그까지는 아닌 것 같고.
그니까, <laughs> 근데 힐링이 아닌 것 같아.
어떻게 젖은 바지는 괜찮아요?
<laughs>
<laughs> 아니, 옷 가져오셨어요?
저 안 갖고 왔어요.
아, 지금 왜?
에, <laughs> 뭐 이럴 줄 모르고.
왜 안 갖고 왔어요? 아.
그래도 살살 마르고 있습니다. 저 해맑게 웃고 있는 게 나 너무 웃겨가지고.
아니, 근데 옆에서 왜 웃고 있냐고요?
너무 해맑, 해맑아가지고, 아, 나 웃음을 못 참았네. 야, 이건 선 넘는 거 아니에요? 네?
그니까요. 이거 손 넘었어요.
누가 했어?
누가 물을 한강으로 갖고 와가지고.
<laughs>
아니, 왜 물을 안, 문을 안 닫아놓냐고 물어봤는데.
근데 열어놓는 게 더 맛있긴 해요.
네?
진짜요?
그 좀 꼬들꼬들해요. <laughs> 내 거는 이제 착 닫아놓고. 오. <laughs> 잘하시네요.
면치기요?
네.
뜨거워요, 아직.
괜찮아요.
얄미워.
와, 이걸 면식이 한다고? 와, 대박. 강호동이야, 뭐야.
아니 너무 많은데? 진짜?
얘가 이 통장이 다 뒤지.
충분히 시키면 그죠?
오! 오! 아, 오기를 부려. 아, 오늘 하루도 영상, 아, 오늘 하, 에.
처음 하니까 이런 거 할 줄 모르는 거.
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!
바이바이.
끝!